삼일제약 비중 30% 매수가 35,950원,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매도해야 되는지 그냥 기다려야 되는지 전문가님 의견 듣고 싶어서 문자 올립니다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네, 이 종목 역시나 지금 손실권에 있는 상태인데 전문가님 삼일제약은 어디까지 볼 수 있을까요?
아마 삼일제약이 상한가가 나온 이후에 좀 접근이 되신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차트 모양을 보게 되면은 우리 시청자님 매수가 한번 볼 수가 있는데요. 대강 한 이 정도 되는 구간인 것 같죠? 자, 9월 27일 날짜로 종목이 상한가를 기록하고 나서 약간 좀 쉬는 캔들이 몇 개 나왔었는데 아마 요 구간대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진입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근데 시장상이 좀 비교적 괜찮았다 하게 되면 또 올라갔을 거예요. 근데 10월 장세 분위기가 워낙에 좋지 않기 때문에 이제 하락을 좀 크게 해준 모습이죠. 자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낙폭과대 주속의 성격이 아니라 이미 한번 크게 올라간 자리에서부터 떨어졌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보다 특히나 더 많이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낙폭을 회복하기가 단기간엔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한 3만 원 정도까지만 반등이 나올 경우에 매도하시는 느낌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손절 가격선 같은 경우에는 한 27,000원까지만 제시를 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27,000원 손절가 잡으시고 3만 원까지 반등한 경우에 거기서 정리하실 생각으로 가시는 게 좋겠고요. 요새 급등하는 종목의 이제 트렌드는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이런 식으로 이제 한번 올라간 뒤에 위에서 한번 더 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연중 최저가를 기록하고 크게 하락한 자리에 투매 물량이 이미 다 소화가 된 이후에 올라가는 종목들이 강하게 치니까 그런 종목들로 조치하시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오늘 제가 또 방송이 끝나고 4교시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 관련된 종목을 또 준비한다고 말씀해드렸으니까 삼일제약 물어보신 시청자님은 또 4교시 방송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좋은 종목까지 소개받고 좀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